대통령 집무실 옆 주한미군 잔류기지 이전으로 또다시 천문학적 예산이 낭비될 예정입니다. 주한미군 평택 이전 사업은 2004년 한미협정 및 합의서에 따라 추진되었고 2020년 6월 용산 ‘드래곤 힐’ 호텔 일대 10만 평방미터를 주한미군 잔류기지 부지로 최종 합의한 바 있습니다. 문제는 이 부지가 대통령 집무실과 담장 하나를 두고 인접해 있다는 사실입니다. 이 문제로 인해 윤석열 정부는 한미 간 최종 합의를 깨고 주한미군 잔류기지 부지를 이전하는 협상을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. 국방부의 연쇄 이전 비용도 아직 제대로 추계조차 하고 있지 못한 상황에서 미군 잔류기지 부지 이전에 또 수천억 이상의 국민 혈세 낭비가 예상되는 상황인 것입니다. 그럼에도 하태경 의원은 이 사실을 처음 들었다, 문재인 정부가 인수인계에 협조하지 않아서 그렇다는 주장을 한 바 있습니다. 참으로 부끄러운 줄 모르는 발언입니다. 이 모든 일은 윤 대통령이 공약에도 없던 대통령 집무실 이전이라는 독선과 독단이 없었다면 발생하지 않을 일이라 너무나 아쉬움이 큽니다. 미군기지 이전에 따른 국민 혈세 낭비는 또 어떻게 충당할 계획인지 국민 앞에 소상히 밝히시길 바랍니다.